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트럼프 관세 폭탄, 그 희생양들, 과연 어떤 기업, 어떤 종목들이 날벼락을 맞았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트럼프 관세 폭탄, 정확하게는 상호 관세 폭탄입니다. 전 세계를 향해서 일단 기본 십 퍼센트 때리고 거기 플러스 알파에서 나라마다 차별화하겠다는 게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 관세 정책인데요. 이로 인해서 뉴욕 증시가 아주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디 뉴욕 증시뿐만인가요? 또 코스피, 코스닥 여기도 날벼락, 전 세계 금융시장이 그야말로 초토화, 그냥 발작적 현상을 보이고 있다. 이 경제학에서 발작을 tantrum이라고 하죠. 자, 이 상황에서 특히 어떤 종목이 더 위험하고 우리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 것인가에 관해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이 본론 들어가기 전에요. 여러분 좀 이 구독하고 알림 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리 방송을 잘해도 저 방송을 듣지 않는다면, 구독자님이 잘 없어가지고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서 잘 전달이 안 된다면 너무 슬픈 일 아닙니까? 그래서 어떨 때는 이 방송 계속 해야 되나 정말 속으로 눈물 짓는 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런 어떤 갸륵한 정신을 생각해서라도 꼭 구독, 알림, 좋아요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트럼프 관세 정책이 나오자마자 뉴욕 증시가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사실 트럼프 관세 정책은요, 한국 시간으로 새벽 다섯 시에 발표했거든요. 이 트럼프가 새벽 다섯 시를 선택한 것도 여기도 상당히 큰 어떤 나름대로 고려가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국의 새벽 다섯 시면 지금 서머타임을 하는 상황에서 미국에서는 미국 동부 시간, 뉴욕 증시가 미국 동부니까요. 동부 시간으로 오후 네 시예요. 제가 워싱턴 특파원으로 또 거기서 공부하느라고 또는 강의하느라고 워싱턴에 한 십 년 이상 살았었어요. 근데 이 워싱턴에 살다 보면요, 오후 네 시가 되면 벌써 사람들이 다 퇴근 상당히 한 상태예요. 한 두 시 정도부터 사람들이 쏙쏙 빠져나가는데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일찍 와서 하루에 여덟 시간 근무만 하면 되는 그런 어, 유연 근무제가 대부분의 회사들이 어, 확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 여섯 시에 와서 자기가 그냥 점심도 햄버거 먹으면서 계속 일해요. 그럼 점심시간 없이 여섯 시부터 일하면 오후 두 시면 하루 여덟 시간을 채워요. 그래서 워싱턴의 퇴근 행렬은 오후 두 시부터 시작돼요. 그래서 워싱턴 National Press Center라고 우리 기자들 특파원 있는 곳이요. 백악관에서 두 블록 떨어진 곳인데 거기서 퇴근하려고 차를 몰고 한 세 시쯤 나오면 도로가 꽉 막혀 있는 겁니다. 특히 저는 집이 이제 그 워싱턴 디씨에서 포토맥 강 바로 건너면 거기 이제 버지니아, 북버지니아 쪽이거든요. 대부분 뭐 미국 사람들은 거기서 살고 또 그 근무는 워싱턴 디씨 안에 들어와서 하는데 그 다리를 건너려면 육십육 번 고속도로를 타야 돼요. 육십육 번 고속도로 기어다녔습니다. 그러면 오후 네 시라는 시간은 완전 퇴근한 시간인데 그 시간에 트럼프가 기자회견 관세폭탄 선언, 트럼프 말로는 해방의 날, The Liberalization Day 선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왜 새벽 그 다 퇴근한 시간에 했을까? 이게요, 제가 추측해 보건대 그 오후 네 시가 뉴욕 증시가 폐장한 시간이거든요. 자기가 관세 정책 때리면 어, 뉴욕 증시 폭망할 수도 있다는 걸 트럼프 대통령은 잘 알고 있는 것이죠. 트럼프 대통령 아주 똘똘한 경제인입니다. 그렇게 간단치가 않아요. 어리숙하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하루가 지나서 그 다음날 개장한 뉴욕 증시 어떻게 되느냐? 뭐 박살이 났습니다. 그런데 첫날 만약에 장중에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폭탄을 터뜨렸다면 저는 엄청나게 더 크게 떨어졌을 수도 있다고 봐요. 뭐 그런 면에서 일단 더 큰 참사는 막았다. 역시 잔꾀가 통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트럼프 관세 폭탄이 터지면서 뉴욕 증시가 박살이 났습니다. 관세 폭탄 터뜨린 이유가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을 더 위대하게, 요즘은 이 마가를 마와로 바꿔서 말하기도 합니다. 마가가 아니고요, 마와라는 것이요. 마가라는 게 Make America Great Again, 그러니까 Great Again이 G니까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이게 마가인데 이 담, 관세 폭탄을 터뜨릴 때 트럼프 대통령이 한 발언, 그 발언을 다시 한번 영상으로 들어보면요, 트럼프 대통령은 마가라고 그러지 않고 마와라고 했습니다. 그때 말하는 마와는 Make America Wealthy Again입니다. 미국을 다시 부유하게.
돈 더 벌자 이겁니다. 돈 더 벌면 주가 올라야 되잖아요. 왜 주가가 왜 떨어지느냐? 자, 여기에 우리 관세 경제학, 역사적으로 관세 폭탄을 터뜨릴 때 주가가 어떻게 됐나, 요것을 좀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적인 관세 폭탄은 뭐 종류가 워낙 다양하긴 하지만 이번 조처하고 가장 비슷한 것은 천구백삼십 년 오월 오일 그때 터뜨렸던 미국 공화당 소속의 후버 대통령의 관세 폭탄. 그때는 국회 입법을 통해서 했습니다. 그게 스무트 홀리법이라는 건데요. 스무트 의원과 홀리 의원 두 사람 다 공화당이었고요. 그 의원이 만든 법을 야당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제 후버가 서명을 했죠. 그런데 그 이후 오 년간 미국은 경제 공황에 빠졌습니다. 아닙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남미는 더 크게 맞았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세계 대공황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Great Depression, 엄청난 경기 침체가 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보통 경기 침체는 주가 하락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미국 뉴욕 증시도 시월 이십사일 날, 그날이 목요일이었습니다. 그때는 천구백이십구 년이었는데요. 천구백이십구 년 관세 폭탄을 사인하기 전에 이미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 날 주가가 한꺼번에 대폭락을 했습니다. 이번에 뉴욕 증시에서 트럼프 폭탄 이후에 떨어진 것보다는 낙폭은 그때가 훨씬 더 컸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은 시간, 시간차 공격을 통해서 대폭락을 막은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아무튼 주가가 많이 떨어졌는데 물론 미국보다 다른 나라가 그 당시에 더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미국을 더 잘 살게 한다는 정책이 미국에게도 상당한 타격을 줬다. 물론 이번에 트럼프 관세 폭탄이 천구백삼십 년대 후버의 스무트 홀리 관세 폭탄과 똑같은 전철을 밟으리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역사에서 교훈도 배우고 있을 것이고 또 꾀를 많이 내고 협상의 여지도 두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그런 이 와중에 그러면 누가 가장 크게 타격을 받느냐? 첫 번째 꼽을 수 있는 게 애플입니다. 애플. 사과 애플 아니고요. 애플이라는 회사, 스마트폰 만드는 회사 애플. 자, 지금 전 세계 증권시장을 통틀어서 시가총액이 가장 많은 종목, 단연 애플이죠. 시가총액이라는 게요, 지금 현재의 가격에다가 그 주식의 발행수를 곱한 거거든요.
한마디로 비유를 해서 설명을 드리면, 오늘 내가 애플 주식을 전부 다 살려면, 지분 백 퍼센트를 다 확보하려면 증권시장에 얼마만큼 주식을 사야 되냐, 그것을 금액으로 환산한 게 시가총액이라는 것입니다. 증권시장의 덩치는 시가총액으로 비교하는 경우가 많죠. 이 시가총액이 많은 기업이 떨어지면 그게 가중치가 높기 때문에 다른 주가도 또 같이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에서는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이 삼성전자죠. 삼성전자가 와르르 떨어지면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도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의 일 번 희생양, 일 번 타자가 바로 애플이다. 실제로 애플 주가가 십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 왜 애플이 취약하냐? 자, 애플에 대해서 트럼프가 특별히 미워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뭐 애플이 어떤 수출 경쟁과 해서 특별히 관세에 직접적인 포탄을 맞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관세는 외국 기업들을 때리는 거잖아요. 애플은 일견 우리가 보기에는 미국 기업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애플이라는 회사, 회사의 구조를 찬찬히 들여다보면요, 이것을 미국 기업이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애플 스마트폰 만들어내는 기업이라고 하는데 그 스마트폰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생산을 다른 나라에서 합니다. 미국에 생산 안 해요. 애플 스스로는 스마트폰 생산하지 않습니다. 물론 연구용으로 만들죠. 그러니까 만들어서 팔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애플은 그 전략적으로 그 스마트폰을 움직이는 operating system, 구동 시스템이라고 그러죠. 아이오에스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이폰 operating system. 거기서 또 돈을 많이 벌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계장치는 거의 전량 외국에서 들어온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생산기지가 그동안에는 중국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중국도 날벼락을 맞았죠. 그런데 애플이 더 아픈 거는요, 중국하고 미중 무역 전쟁이 온다 해서 중국에 있는 생산기지를 베트남 등 동남아로 왕창 옮겼습니다. 지금 또 왕창 옮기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트럼프의 관세 폭탄을 보면 애플이 옮겨간다는 곳에 베트남, 인도네시아, 인도 이런 나라가 관세 폭탄을 중국보다도 그 증가 폭 면에서는 훨씬 더 아픈 관세 폭탄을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애플의 전략이 완전히 어긋난 것이죠. 중국만 때린다 그러면 그래, 우리 빨리 탈중국 할게 하려고 했는데, 그리고 그동안의 오 년간 전략이 계속 탈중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탈중국 했는데 거기에 관세가 더 높아져요.
이런 것을 보고 설상가상이라고 그러죠. 아니면 쓰레기차 피하려고 옆으로 탁 돌아섰는데 어떤 분뇨차, 분뇨차에 탁 치여가 죽는 그런 현상. 중국을 피하려고 베트남으로 갔는데 맞아. 우리 삼성전자도 애플만큼은 하지 않지만 베트남에 얼마나 많은 생산기지를 두고 있습니까? 베트남에 미국 대미 흑자가 굉장히 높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특별히 베트남이 미워서가 아니라 거기를 때린 겁니다. 이번에 트럼프의 전략은 우회 수출, 이것도 똑같이 때리겠다. 그리고 그 소, 소유주, 애플의 소유주가 미국 사람이건 이거 안 따지고, 자, 생산이 중국에서 돼서 이제 미국 사람들이 쓰는 많은 스마트폰, 중국에서 그동안에 만들어가지고 이것이 미국으로 배 타고 들어왔거든요. 그 일견 수입품이라고요. 그런데 팔 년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미중 무역전쟁할 때는 팀쿡 씨이오가 트럼프를 잘 설득시켰거든요. 이것은 사실상의 미국 기업이고 애플을 때리면 우리 미국이 아프다. 이래가지고 트럼프가 좋다 해서 물론 팀쿡의 애플이 선거 후원금도 엄청나게 냈어요. 그러니까 애플은 중국에 있지만 빼줬습니다. 그러니까 미중 무역 전쟁 속에서도 큰 충격이 없었는데, 자, 지금 이 트럼프 관세 폭탄은 트럼프 일기 시절의 미중 무역 전쟁과는 차원이 다른 전쟁이잖아요. 게임이 안 되는 것이죠. 엄청나게 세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세지기 전에도 겁이 나서 트럼프를 설득해가지고 애플 수입품 예외 조처를 받았는데 이번에는 예외 조처 못 받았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선언합니다. 예외 없다. 미국 오너가 있는 제품이라도 중국에서 생산되는 거, 다른 나라에서 생산되는 건 외국 외산품이고 거기 들어오는 거 관세 물어야 된다. 아, 이러니까 애플로서는 날벼락을 맞게 된 거죠. 자, 뿐만 아니죠. 중국의 생산 기지를 갖고 있는 미국 회사들이 적지가 않습니다. 특히 이제 테슬라. 근데 테슬라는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할까요? 테슬라가 샹하이에 공장이 있고 대부분의 차를 중국에서 생산합니다만은 그 전기차는 미국으로 역수입하지는 않아요. 미국에서 쓰는 전기차는 바로 미국에서 생산을 합니다. 그래서 바로 즉각적으로 폭탄을 안 맞아요. 그러나 테슬라도 조심해야 됩니다. 자, 테슬라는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테슬라의 운명이. 미중 무역전쟁을 본격화한다? 우리도 보복관세 때린다? 시진핑이 관세만 때리겠습니까?
비관세 무기도 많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지금 테슬라 대부분의 생산을 중국에서 하고 있는데 생산 기지 문 닫게 할 수도 있어요. 뭐 환경 문제 걸어가지고 바로 내일부터 생산 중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테슬라 완전히 멘붕되는 겁니다. 특히 지금 테슬라의 머스크가 트럼프의 최측근이기 때문에 시진핑 국가주석의 구상성에는 두 가지 선택이 지금 오락가락 할 겁니다. 하나는 머스크가 아, 트럼프의 최측근이니까 제 구슬러 구워 삶아서 중국에 대해서 너무 때리지 말라고 트럼프한테 얘기해달라 라고 얘기할 것인가, 아니면 트럼프가 싹수가 없어, 뭐 협상한다고 될 게 아니야, 그럼 우리도 때려. 그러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제일 아픈 게 자기 측근 때리는 거 아닙니까? 테슬라 오늘부터 영업 정지, 전기 공급 중단. 이러면 테슬라의 하나 협박, 압박 카드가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면에서 날벼락이고요. 자, 또 하나 회사, 나이키나 뭐 이런 회사들, 신발 회사, 옷감 회사들. 나이키 미국에 지금 신발 회사나 섬유 회사, 패션 회사로서 미국 회사들이 상당히 많이 경쟁력을 잃었는데 그래도 나이키 같은 데는 아직도 살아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나이키가 중국을 떠났습니다. 신장 자치구에 뭐 노동 탄압을 하니 어쩌냐 하면서 중국에서 불매운동이 일어났고 떠났는데 이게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로 갔다고요? 근데 그쪽 관세가 뭐 중국 못지않게 높아졌단 말이에요. 관세 증가폭은 중국보다도 신규 관세 폭탄은 더 크게 터졌습니다. 그 날벼락이 난 겁니다. 그런 종목 어떻게 그렇게 증권 투자자들이 잘 아는지. 제일 많이 터진 회사는 그동안 중국 막 하다가 중국한테 욕먹어가면서 그 생산기지를 동남아로 올리려고 했던 회사. 이게 일 차 날벼락을 맞았습니다. 우리나라요? 우리나라도 자, 현대차 인도 법인 만들고 동남아로 간다 난리를 치지 않았습니까? 삼성, 엘지, 엘지는 또 뭐 인도에 대규모 생산시설을 만들고 회사, 자, 그게 한국에서 생산하는 것보다도 인도에서 생산하는 게 더 불리해졌어요. 한치 앞을 못 본 그런 전략이었죠. 이런 회사들은 타격이 더 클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그게 협상이 어떻게 되느냐, 앞으로 트럼프의 관세 정책 이게 확정판이라고는 보기 어렵고 슈뢰딩거 고양이 관세라는 말처럼 언제 바뀔지도 모르기 때문에 뭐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적어도 이 새로 나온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서 어떤 종목이 떨어질 것인가, 어떤 종목이 오를 것인가, 이것을 전망하는 데 있어서는 바로 생산 기지를 어디서 두고 있느냐, 또 최근에 어디서 어떻게 옮겼느냐 하는 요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또 나라별 관세가 달라졌기 때문에 나라별 관세 차이와 그 지역에서의 생산 비중, 이런 것을 잘 계산해야 된단 말이죠. 자, 한국에 있는 업체다, 뭐 영국 업체다, 그 회사의 국적 오리진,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회사의 주 생산품이 어느 나라에서 나오느냐, 이것을 보면 그 회사가 관세 폭탄을 어떻게 맞을 것인가를 어떤 가늠해 볼 수 있다. 반대로요. 자, 이 와중에 또 수혜 종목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방산, 조선, 뭐 또 건설 같은 거, 미국이 지금 알래스카 개발하려고 그러잖아요. 또 거기다가 무기 같은 거는 필요하죠. 이런 종목들은 미국의 아픈 손가락이고, 미국이 협상을 할 때 특혜를 줄게 들어와, 이렇게도 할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관세 정책은 이제 시작이고, 트럼프의 일거수일투족, 또 각 국가의 협상 결과에 따라서 오르는 종목, 내리는 종목에 그 희비 쌍곡선이 엄청나게 벌어질 가능성이 있다. 자, 미국만 보면 안 됩니다. 다른 나라의 보복, 보복, 중국 보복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가만히 있으면요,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이 미국, 중국 국내에서 국민적 지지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지금 많은 중국 국민들이 미국 트럼프 해도 너무한다, 우리도 한방 있는 거 보여주자는 그런 여론이 여론조사에 보면 훨씬 더 높을걸요. 그런 각도에서 중국이 보복 카드를 쓸 때 그 보복이, 그 보복의 내용이 어떤 나라에 유익하냐, 또 어떤 종목에 결정타냐, 이 대목 또 중요하거든요. 중국뿐만이 아니죠. 캐나다, 멕시코, 유럽 등도 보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하루하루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고, 주가도 오르고 내리는, 일방적으로 떨어진다거나 오르고 내리면서 종목별로 편차가 굉장히 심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김대호 박사 티비는요, 그런 어떤 트럼프 관세 정책의 변화상은 물론이고 그 관세 정책의 변화에 따른 각 종목별 또 기업별 파장 이런 것도 변화가 있는 대로 신속하게 영상을 걸어 올리겠습니다. 자, 이 구독 또 알림을 통해서 김대호 영상 올라온 것을 좀 신속하게 받아볼 수 있도록 장치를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